오늘은 장기렌트 계약할 때 보증금과 선수금 뭐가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. 잘못 선택하면 나중에 큰 손해볼 수도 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. 보증금이란 계약 끝나면 돌려받는 돈이고 월 렌트료를 소폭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선수금이란 월 렌트료의 일부를 미리 내는 돈이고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. 월 렌트료를 대폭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보증금이 유리한 경우 나는 계약 끝나면 차를 반납할 때 목돈도 돌려받고 싶어. 중간에 계약 해지 시 보증금 전체를 못 돌려받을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. 선수금이 유리한 경우 나는 월 렌트료 부담을 최대한 줄이고 싶어. 선수금을 내면 월 렌트료를 먼저 납부하기 때문에 대폭 낮아집니다. 마지막 핵심 정리. 보증금은 계약 후 돌려받고 선수금은 월 렌트료를 먼저 내서 못 돌려받습니다. 장기 렌트 계약할 때 보증금과 선수금 차이를 잘 이해하고 선택하세요. 끝.